네, 안녕하세요. 네, 집파는형 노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하는 현장은요, 경기도 부천시 고강동에 있는 아파트 현장 나와봤습니다. 여기 현장은 총 한 개동 십이 층 건물에 스무 세대 현장이고요. 이십 세대 중에 지금 두 세대밖에 안 남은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분양가는 사천만 원 할인해서 사억 초반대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실입주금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데요. 실입주 단돈 이천만 원이면 지금 영상 보시는 곳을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영상에 보시는 가전제품이나 가구들은 다 지금 풀옵션이니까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가시죠. 네, 전실 현관입니다. 네, 왼쪽에 보시면 키 큰 총 네 칸 잘 들어가 있고요. 바닥이라든지 지금 벽면 같은 경우 타일 마감을 광포타일로 잘 되어 있습니다. 일가수건 스위치는 이쪽에 보시면 스위치 잘 마련되어 있고 엘리베이터까지 지금 호출까지 하시는 까지 있고요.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. 네, 거실입니다. 거실 사이즈 굉장히 좀 크고 있고요. 왼쪽에 보시면 소파 자리 지금 사 인용 소파 좀 잘 들어가고 있고요. 오른쪽에 보시면 자툴 자리도 지금 타일 마감 잘 해놨습니다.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, 공기순환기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요. 어, 뒤에 보시면 통창까지 개방감 있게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. 막힐 일이 전혀 없는 거실이었고요. 주방 가보시면 이렇게 십일자 아일랜드 주방으로 잘 되어 있고요. 어, 앞쪽 같은 경우도 지금 기본 옵션 식탁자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지금 옵션이 너무 좋은데요. 거의 대부분 풀옵션이다 보니까 세탁기 건조기만 좀 갖고 오시게 되면 웬만한 옵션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비스포크 삼단 냉장고 다 잘 들어가 있고요. 삼 구 전기 쿡탑 하실 수 있는 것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 어, 식기세척기도 빌트인 세척기 잘 들어가 있고요. 뒤쪽에 보시면 오븐 렌지까지도 어, 전기 오븐 렌지까지도 기본 옵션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주방 창문까지 있다 보니까 개방감도 너무 좋고요. 환기하실 때 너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이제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 기본 옵션 품목이 다 있는데요. 일단 인서트 한번 넣어 드릴 테니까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안쪽에 들어오시면 또 따로 이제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. 주부님들 굉장히 좋아하는 보조 주방이 있어서 미니 싱크대도 같이 있고, 여기는 이 구 가스 쿡탑까지 있습니다. 그래서 화력하시, 화력할 수 있는 요리라든지 어, 생선 같은 거 냄새나는 요리들은 환기창이 있으니까 여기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안방 한번 가보실게요. 네, 안방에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지금 밝은 햇살을 주고 있는데요. 앞쪽으로 지금 옆쪽으로 지금 다 이면창이다 보니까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는 안방이었습니다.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좀 잘 빠져 있고요. 이쪽에 보시면 작지만 드레스룸이 조금 있습니다. 이렇게 시스템장도 기본 옵션이니까 이렇게 작은 옷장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창문이 두 개다 보니까 한쪽 창문을 막으시고 이쪽에다가 붙박이장 설치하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. 부부욕실인데요. 어, 부부욕실도 아담한 사이즈고 있으면서 해바라기 샤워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엘이디 전면거울부터 해서 수건장까지 들어가서 바쁘실 때 거실과 안방에서 동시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
네, 여기 두 번째 중간방인데요. 어, 웬만한 안방 사이즈처럼 평수가 비슷합니다, 지금. 그래서 여기서 성인 자녀분들 아니면 어머니 같은 부모님들 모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. 각 방마다 에어컨이 있다 보니까 에어컨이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이쪽에도 양쪽에 다 이면창이 있다 보니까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세 번째 방 가보실게요. 네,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다용도실이랑 연결 잘 되어 있고요. 이쪽에는 이제 뭐 어린 자녀분들이나 아니면 뭐 드레스룸을 좀 더 꾸미시던가 아니면 컴퓨터 서재에 있는 방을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쪽 안쪽 들어오시게 되면은 세탁기 건조기 둘 수 있는 워시타워 공간 충분히 잘 마련되어 있고요. 어, 환기창까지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워시타워 두시면 충분한 공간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아쉽게도 유상 옵션입니다. 네, 메인 거실 욕실입니다. 안방처럼 인테리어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좀 더 커진 사이즈면서 해바라기 샤워기, 뭐 기본 샤워기부터 해서 샤워 파티션까지 물튀김 방지 단차까지 잘 뒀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경기도 부천시 고강동이고요. 어, 여기 현장은 총 사천만 원 할인해서 사억 초반대로 지금 두 세대밖에 안 남았습니다. 이십 세대 중에 두 세대밖에 안 남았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전체적으로 가전제품 다 풀옵션입니다. 어, 이사하실 분들이나 입주금 적으신 분들 이천만 원 내지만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영상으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